1절부터 3절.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아멘.
아멘. 저의 올 한 해 제 마음속에 어떻게 우리 연합회를 위해서 헌신할까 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묵상하는 가운데에 그렇게 내가 큰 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 그거 하겠다고 아등바등 힘쓰는 것보다 그저 우리 모든 연합회 회원들 하나하나가 정말 그 영혼이 고요하고 평온한 그런 연합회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기여하지 않을까. 그래서 예를 들면 그 테니스 치고 있는 우리 회원들이 있으면 거기 찾아가서 밥이라도 한 끼 사주고, 탁구 치는 회원들이 있으면 거기 찾아가서 그저 밥 한 끼라도 사드리고 하면서 작은 데서부터 연합을 이루도록 그렇게 노력하려고 그렇게 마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첫 임원회에 나는 절대 <laughs> 절대 <laughs> 절대라는 단어가 아니지만 큰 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그런 일, 정말 너무너무 힘겨운 일, 그거 하려고 저 힘쓰지 않을 겁니다. 함께 기도해 주셔서 우리 함께 연합할 수 있는 일에 기여하는 데에 우리 임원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도 좀 하시고 시작하시죠.
위치 이 회장님 기도하시고.
하나님이여, 우리의 주권자이시고 우리 위에 계시며 또 영으로 우리 안에까지 거하신다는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받은 말씀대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 말씀 가운데서 주님의 지혜가 임하게 하시고 주님의 계획이 세워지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는 부족합니다. 하나님 임원으로 섬기기에 부족하지만 부족한 자로 쓰시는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겠습니다.
아버지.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자, 질문을 말씀.
지난 원래는 그 총회 끝나자마자 바로 시간을 써야 될 때 잘 바쁘신 관계로 제 우선 과제가 이제 우리 군수 면담, 거든요.
예, 예.
네. 군수 면담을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보니까 그때 이 잠깐만요. 예, 소식입니다. 아무튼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기독교연합회 총무 김정로 목사입니다. 예, 예. 그래서 항상 매년 초에 우리가 그 조찬기도회가 있기 때문에 이제 군수님하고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면담을 항상 가졌었거든요. 그래서 군수님 면담 가졌는데 시간이 없이 언제 괜찮으신지 최대한 빨리 하면 좋겠거든요. 아, 저는 총무입니다. 예. 새로 이번에 또 이제 회장님이 또 선출됐고 그래서 인사 겸 항상 이제 면담을 가졌었는데 이번 주 정도 되셨으면 빨리 시간을 내서 예. 내일 연락을 주신다는 건가요? 아니면 면담이요?
아, 예, 빨리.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번 나눠. 예. 김정로 목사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으셨죠? 내일.
네, 마마기도회 마마기도.
네? 오전. 네, 오전이니까요. 지금 그 시간이 몇 시에 또 나온다고 봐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준비되겠죠. 내일.
시간은 이제 얘기해 준다고요?
오늘, 예,
얘기해 준다고? 교수님 그러면 내일.
된 다음에, 예, 일단 내일인로 지금 이분은 같이 얘기했는데, 확실히 이제는 되는지를 말씀해 주시면
어, 그래도 빨리 잘 되고 있네.
예.
그 다음에,
저희 그 군수면담이 끝난 아들 또 마마 기도회 때문에 바로 임원회 갖기를 그렇겠네요.
음,
그 마마 기도회 끝난 다음에 임원회를 다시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마마,
마마 기도회 후에 임원회를 가져서 이제는 그 조찬기도회 이제는 그 순서만 이제 우리 가야 되거든요.
음,
그걸 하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다과에 있습니다.
예?
마마기도회 끝난 다음에 다과회가 있습니다.
예. 가져 있다고요? 그렇죠.
그거 마친 다음에 가시면
예. 그래. 예. 이렇게 해주시고, 내일 그 중앙교회에서는 그래도 저거에 하나요?
있더라고 없더라고.
이게 성당식으로.
아, 그래요? 아, 이거는 그렇구나. 그러면 또 그 끝난 다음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일단 군수면담을 한 후에 그 일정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의원님들 면담을 또 이제 여쭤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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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만약에 오늘 전화 오게 되면 오늘 또 바로 제가 의원 전화해가지고 우리 군수님 좀 만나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한번 여쭤볼 테니까 그렇게 전하시겠고요.
예, 예,
음, 통장을 지금까지 우리가 돌아가면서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그때그때 회계 이름으로 했었는데, 이제는 거기 말고 아예 이 연합회, 저기 사정이 아니니까 연합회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자. 그래가지고 이제는 아예 대표자만 바뀔 수 있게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다 동의하십니까?
네, 저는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낫겠죠? 그렇게 해서 통장을 해가지고, 그래도 통장은 있어야 되고, 그죠? 있어야 되고, 이렇게 이제 바뀔 때마다 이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자기의 대표자만 바뀔 수 있게 통장을, 그러니까 우리 회계님하고 회장님이 가셔서 일단 한번 그 서류 설치 한번 전화해 보세요. 뭐가 필요한지, 서류가 뭐 필요한지 한번 전화해 보시고, 그리고 지금
네.
잠깐 목사님, 연합회가 뭐 법인이라든가 뭐가 있습니까? 공식적으로.
없죠?
그럼 통장 못 만드는
아니,
사업자 등록증을 만드는 거죠, 지금. 새로.
단체명으로 해서 지금 만드는 거예요.
정관하고 아마 직인하고
정관이 가져가야 될 거예요.
그런 게 있구나.
정관이 필요해요.
몰랐어요.
이렇게 조그만 단체가 있기 때문에 만들 수 있어요. 직인도 있고, 직인 지금 누가 갖고 있죠? 직인.
저한테 있습니다.
직인 주셔야 됩니다.
네.
직인 있어야 되고, 도장하고, 도장도 없죠, 우리. 직인만 있는 연합회, 그냥 회장일 거를 그러면 직인만 있는 거죠.
어떤 거요? 저도 전달 받은 거라서. 아, 잠시만요. 여기 파일을 제가 갖고 있는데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예, 그냥 연천군 기독교연합회 회장 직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직인만.
네, 네.
그렇죠.
뭐 그것만 있으면은 내 도장이 필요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도장도 아마
어, 어.
개인 도장, 대표자는 있어.
아마 대표자는 아마 회장 임명했다라는 그 양식을 제출을 하면 아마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알아보세요. 도장 당연히 필요할 거고, 도장 당연히 필요할 거고, 아마 거기에 따른 이제 서류가 막 있어야 될 거예요. 무슨 등본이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게 아마 있을 거예요. 전화 한번 드려보시고, 이렇게 시간 맞춰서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여기 총회 순서지를 보시면 제일 앞입니다. 제일 앞에.
제일학교에 지금 다 바뀌죠. 이상용 목사님이 회장이 올라가고, 이상용 목사님이 제1회장.
그분 좀 젊으신 거 같은데. 아무튼 이번에 일단 한번 그렇게 낯설고 우리 저기 한 교인들은 일단 한번 좀 찾아다녀 봅시다.
새로운 교회들 여기 참 열린 교회.
아, 새로 오셨어요?
네, 열린 교회 새로 왔죠.
어?
나 목사님 가셨어요?
양 목사님 가고 새로 갔어?
네, 네.
아, 46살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
네네.
오, 거기 찾아가야 되네, 그러면.
인사했어요, 목사님?
얼굴 못 보고 얘기만 들었어요.
응. 아, 그래.
그러니까 이런 교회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는.
양 목사님이 그렇게 했다고. 그러면, 이제, 아니, 그건 이제 내가 이따 얘기하려고 한 거지만, 예, 그래서,
어쨌든 저기 주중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예.
최 목사님 지금 뭐 수업 중이래.
수업? 아, 오늘 하루 종일 뭔가 하면 그래가지고 주중으로 이제 그분 아니면 다른 분도 통해서 가지고 다른 분들이 활동한 사람이 없으니까 좀 애매하지.
문자로 올려갖고. 지난번 목사님이 한 건을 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못했잖아요. 주총. 그게 참 중요한데.
아니, 그날도 이게 우리가 회의를 끝난 게 아니에요. 회의 끝나지 않기 때문에 다시 그날 뽑았으면 되는 거야. 근데 굳이 그걸 왜 안 하는 건지 이해가 안 돼. 회의를 끝났으면 아니, 다시 할 수 없는 건데 회의 진행 중이었었잖아. 그죠? 그러면 다시 그러면 우리 앞에서 헌법을 다시 한번 수령하겠습니다.
목사님, 우리 임원회의라고 하는 것도 공식 입장이니까 목사님 그 창조적인 의도를 가미하셔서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임원회 통해서는 임시적인 것은 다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예. 아, 그게 그거지 뭐.
임시적인 것은 다 할 수 있는데, 그리고
제가 말씀
지금 이제 좋은 얘기거든. 부총무라고 하는 게, 예, 예, 예.
다른 것보다도 사실 목사님 말씀이 맞아요.
그래서 나는 그래서 그 부분을, 예를 들면 서기했던 사람이 그 자리로 이제 끝나면서 부총무 자리로 들어가면 그러면 훨씬 그 업무 이게 연계가 잘
총무 역할이 회장 역할보다 더 중요해.
훨씬 낫죠.
되니까 우리가 그 부분, 그 부분 어떻게 통과를 시키면 돼.
훨씬 낫죠.
그 부분 통과시키고 그리고 일단 내 쪽으로는 그 부분을 우리 임원회에서 해가지고 우선 안에서 돌리고 그리고 그건 이제 허락받는 것으로 하면 되니까 총회에서는 그 허락받는 것으로 그렇게 하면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하면서 내가 이제 활동은 이제 내가 하겠지, 진경들한테.
이 상황 우리 일할 사람 없는데 그냥 이렇게 손 놓고 매년 이렇게 돌아가야 되냐. 이건 이렇게 이렇게 우리 임원회에서는 임시로 이렇게 이렇게 가동해서 해왔는데 이걸 인준을 해라. 해서 총회 때 그건 그렇게 하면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내가 사이드로는 내가 그건 할 테니까 그럼 우리는 그 부분은 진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게 연계가 되면 바로 총무도 아니야, 그게 있지.
진짜 왜 그걸 안 했는가?
마음들이 바빴어. 빨리 끝나고 싶어서 그날.
이게 이제 글쎄 뭐 이게
그래서 그런 거야. 예.
그 회의 때에 그 정관을 명시할 참전용사, 제대군인 뭐 이런 분들을 초대해서 하는 행사를 의뢰를 했고, 또 이슬람 부지에 대한 안건으로 제가 민속촌, 경기 북부 쪽에 민속촌 만들면 좋겠습니다라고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빠진 게 있을까요?
뭐 글쎄 총무는 아직 이제 정해지 못했네요. 그 총무는 정하지 못했네요.
이제 그 우리 이제 업무의 편리를 위해서
음,
서기를 마친 사람이 부총무로 역할을 하는 것으로, 그래서 총무와 승계를, 승계를 하는 것으로 우리 이제 활동의 유익을 위해서, 연합회의 유익을 위해서, 그리고 그거에 대한 최종 인준은 총회에서 받는 것으로.
음. 아까 그렇게 말했습니까? 어, 정리를 잘하시네.
예?
정리를 참 잘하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하여튼,
그렇게 된다면
그거 아까 뭐였죠? 또 하나?
지금 서기가 다음에 부총무가 된다면 다음엔 총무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또 진짜 총무가, 아니요, 올라가,
근데 내년에 안 한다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부총무가 된다면. 네?
내년에 총무, 부총무 못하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수 있죠.
간다 같은 사람이.
네. 그렇기 때문에 서기가 부총무 된다라는 그거는 없어야 돼요.
네.
내 생각해 보니까 예, 그냥 부총무를 뽑아야지.
자동으로.
그러니까 서기가 하면 좋지. 하면 좋은데 안 한다고 하면 예, 그래서 무조건 부총무를 좀 뽑아야 된다.
안 한다고 할지
그냥.
뽑아야 된다.
예.
네, 이렇게
아유, 아주 정말 참.
<laughs> 왜 그러지?
예. 난 또 그것도 있네.
부총무 선출.
안 한다고 해.
네.
제가 안 하고 싶어서.
아이, 저런.
<laughs> 예.
부총무
원래 저는 부서기도 이제 안 하겠다고
어,
선출관이 있잖아요.
했던 사람이었는데
그,
주님의 일인데 뭘
없어서 일단은 섬기기로 하고 이제 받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 하셔야 돼요. 그때 가면 달라져.
예,
지금 뭐 그 말 들 필요 없고.
어,
그냥 기도를 더
<laughs> 네.
이제,
하실 거야.
한 해 동안 하면서 달라져.
나도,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나도, 그래, 어, 그,
우리 목사님 달라졌잖아. <laughs>
안 한다 그러면 나도 안 해.
아, 어, 우리는 이제 안 할 때 함께 다 같이 안 하는 것으로.
목사님은 안 한다고 이제 끝난 거야. 목사님 벌써 거의 벗어났어요.
어,
때가 지나버렸어.
그럼
어,
왜?
회장을 뽑아야 되는데 그러면 말이 돼요? 안 하신다면 회장을 뽑아야 되는 거야. 근데 회장이 뭐 말이 올라온 사람 회장이 <laughs> 말이 안 되잖아요.
또 다시.
그거는.
예수님 재림하실지도 몰라. <laughs>
아, 그러면 기도로.
예. 우리 제가 기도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해 우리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 지금까지 우리 연천군 기독교 축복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많은 행사들 가운데도 역사하신 하나님, 또 오늘 이렇게 모여서 임원 중앙회의 또 많은 의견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간절히 바라보나께는 이것이 따스한 공이 끝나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어져서 우리의 유익이 아닌 우리 이용이 남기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귀한 행사들이요 모든 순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또 무엇보다 우리 임원들이 더욱 연합하는 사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사랑함이 많은 것을 보여질 때에 하나님 그들도 함께 연합하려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2025년을 우리가 더욱 아름답게 모든 것을 이끌어갈 수 있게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강한 힘과 믿음을 주시고 또한 강한 리더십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감사하고 주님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화면을 보시고 예수님 사랑합니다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식사는 어디서?
이대로 잘 된 것 같습니다.
다 식사 시간 되시죠?
네.
예, 식사는 어디서?
식사 어디서 할까요?
글쎄, 어디가 좋을까? 식사는?
가까운 데서.
가까운 데서.
가까운데? 여기서 가까운데요?
예.
걸어서?
여기 있으니까 뭐.
걸어서 갈 수 있는 데는 지금 여기 저기
여기잖아. 뭐지? 거기 뭐 하던데? 뭐 이제 바꿨던데?
있을까요?
바뀌었어요?
여기 바꿨어. 여기.
여기라고 하면 계신지 몰라. 저기 그 마늘보쌈.
어디야?
아씨 많이 됐어요?
마늘보쌈.
오, 말로써 그러게 있어. 오케이.
거기 갈까요?
어디야?
거기 건너.
건너 그냥 걸어가도 와도 되는 거예요?
걸어가면
오케이.
자, 이거 설거지는 내가 할게.